그래서 우리가 확률, 평균이 뭐라고? 평균은 변량과 확률을 다 곱해서 시그마 다 더하면 그게 확률이다. 그럼 이제 분산할 건데 고등학교 때 분산 기억 안 나잖아. 중학교 분산 기억 안 나잖아. 표준편차 기억 안 나죠? 그냥 중학교 때 스킵하고 그냥 바로 공식 갈게 그냥.
분산.
내가 중등을 예를 들게. 중등. 중등은 봐봐. X, X에 대한 지금 변량이 있으면 변량에 대한 도수를 주는 게 중등이야. 그러면 지금 X가 변량이니까 지금 변량이 일, 이, 삼일 때 그에 대한 육분의 삼, 육분의 이, 육분의 일이니까 그러면 지금 얘를 내가 중등 버전으로 바꾸면 도수 분포를 바꾸면 이런 상황이거든. 이런 상황.
네.
지금 X 변량에 대해서 도수가 일인 거 세 개, 이인 거 두 개, 삼인 거 한 개 있을 때 총도수는 육, 육이겠죠?
네.
이 상황에서 뭐 해보자? 평균과 분산을 구해보자 라고 하면 평균의 정의가 뭐야? 평균의 정의는 다 더해서 총도수로 나누면 될 거 아니야?
난.
그죠?
네.
그러면 일이 세 개, 이가 두 개, 삼이 한 개 있으니까 다 더했지? 육으로 나누면 돼. 그럼 계산 얼마야 이거? 육, 육분의 육, 십.
육분의 십이.
그럼 삼분의 오네.
네.
분수! 아이 기분 나빠. 그러면 분산이 뭐냐면 분산은 어, 편차가 필요해. 편차. 편차가 뭐냐면 변량 빼기 평균이 편차야. 편차가 뭡니까? 편차는 변량 빼기 평균이야. 편, 말 그대로 변량들과 평균이 얼마큼 떨어져 있어야가 편차란 말이야. 그러면 일에서 삼분의 이, 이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위에 것도 뭔데? 아니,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아니에요?
뭐 잠깐만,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야? 얘에서 얘 빼면 이거 플러스네? 얘에서 얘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아니네.
플러스.
삼분의 사야. 그죠?
네.
그러면 분산이 뭐냐면 분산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야.
편차의 합의 제곱이요.
편차의 합은 항상 영이야. 그렇기 때문에 편차의 합은, 편차의 합은 반드시 영. 얘가 세 개, 얘가 한 개, 얘가 한 개잖아.
응.
이거 중학교 기억이 아무것도 없네.
아니, 그게 아니라 값이 이상한데요.
네. 왜?
편차가 맨 오른쪽에 삼분의 사거든요, 일단.
얘에서 빼면 삼분의 사인데 내가 계산 잘못 쓴 거 아니야?
근데 다 더하면 삼분의 이예요. 삼분의 삼이에요.
얘가 세 개, 얘가 두 개, 얘가 한 개 있는데 왜 이것만 더해서 영이라고 하는 거니?
아하.
응? 중학교 내용이잖아, 중학교 내용.
네.
응? 얘가 세 개, 얘가 두 개, 얘가 한 개니까 편차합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세 개, 삼분의 일이 두 개, 삼분의 사가 한 개니까 사 더하면 영 나오겠지. 나오지 않네? 삼분의 육, 삼분의 일, 삼분의 이 맞잖아. 중학교 내용 다, 저, 다 알아야 돼. 이거 편차합은 항상 영, 편차는 항상 변량 빼기 평균. 분산의 정의가 뭐냐? 편차를 제곱해서 평균 내면 그게 분산이야. 편차를 구했으면 편차를 제곱을 해. 그러면 구분의 사, 구분의 일, 구분의 십육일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다 더해. 똑같아. 평균, 평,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변량과 확률을 다 곱해서 더하면 돼. 근데 지금 중학교가 하고 있으니까 똑같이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돼? 편차가 구분의 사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야. 얘가 세 개, 얘가 한, 두 개, 얘가 한 개잖아. 그럼 뭐해? 편차 구분의 사가 세 개, 편차 구분의 일이 두 개, 편차 구분의 십육이 한 개. 이게 최종 열 번 발생했어요. 이게 분산이라고. 그냥 더럽지. 분산의 루트 씌운 게 표준 편차입니다. 계산이 더럽단 말이야. 중학교 때 쓰던, 중학교 때 쓰던 친구들은 계산이 더러워. 싹 엄청 더럽단 말이야. 그래서 확률 분포를 사용해서 계산을 이쁘게 하고 싶은 게 이번 단원의 핵심이라고. 그래서 x의 확률 분포 항상 통분해 쓰는 게 이뻐. 일인 게 일인 게 육분의 삼, 이인 게 육분의 이, 삼인 게 육분의 삼으로 나왔다. 그러면 x에 대한 평균이 뭡니까? 라고 물으면 평균의 정, 고등학교 때 확률 분포를 줬을 때 평균 뭡니까? 변량과 확률을 곱해서 다 더하면 된다고.
네.
통분 왜 하는지 알겠지? 항상 통분한 걸 써야 그냥 이뻐집니다. 그럼 육분의 얼마야? 육분의 삼, 사, 삼이니까 아까랑 똑같이 삼분의 오 나왔지?
사. 육분의 십.
평균 구했어.
네.
고등학교 때 분산 어떻게 구하냐? 분산을 뭐라고 부르냐면 variance, 브이엑스라고 써요. 브이엑스. 그럼 x에 대한 분산 어떻게 쓰냐? 네, 마찬가지 편차에 필요해. 편차.
얘에서 빼면 될 거 아니야. 똑같이 나오죠? 편차? 어떻게 나오죠? 편차 마이너스 삼분의 이 플러스 삼분의 일 삼분의 사지. 맞아?
네.
마찬가지 편차의 제곱을 구해. 구분의 사, 구분의 일, 구분의 십육이지? 맞아요? 여기가 똑같지?
네.
근데 항상 평균 어떻게, 얘는, 얘는 뭐라고? 얘는 편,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란 말이야. 분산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야. 그렇기 때문에 일 구해놨으면 평균 내면 돼. 어떻게? 얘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 얘 평균은 구분의 사에다가 확률, 변량의 확률 곱해. 구분의 사에다가 육분의 사를 곱해. 더하기 구분의 일에다가 육분의 이. 즉 얘에 대한 평균은 변량, 얘들의 평균은 확률을 곱한 다음에 다 더하면 돼. 그래서 변량, 확률, 변량, 확률, 변량, 확률 다 더한 게 얘가 분산입니다. 그리고 걔 밑에 씌운 게 표준 편차야. 표준 편차는 시그마 x라고 쓰고요. 일 루트 브이엑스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중학교 때 내용을 정확히 알아야 되고 이제 걔를 이제 공식화 하는 건데, 중학교 때는 이게 중등이야. 중등 내용 먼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중등은 도수 분포표를 줬을 때 다음처럼 구했어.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편차는 변량 빼기 평균이야. 그렇기 때문에 항상 편차의 합은 항상 얼마다? 항상 영이 나야 된다. 이거 외워야 된다니까. 다 알아야 돼. 이걸 알아야 그 다음 걸 하지. 지금 한글을 수식화해야 되니까 한글을 모르는데 수식 어떻게 해? 그럼 분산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더 쉬운 거, 평균이 뭐야? 평균. 평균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평균은 총 변량의 합, 변량에 내가 조사한 게 변량이야. 내가 몸무게 조사했다. 그럼 몸무게들이 변량. 키를 조사하면 키가 변량. 변량의 총합을 전체 자료의 개수, 총 도수로 나누면 이게 평균이었잖아. 다 더해서 개수로 나누면 평균이란 말이야. 그럼 분산은 뭡니까? 물어보면 분산이 뭐라고요? 분산은 한자라서 어려운 말인데 편차의 편차들을 구해서 걔를 제곱해갖고 그 평균 낸 게 분산이야.
뭐 외워야 돼? 분산이 뭐라고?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뭐해? 평균 어떻게 건다고? 어떠한 어떠한 친구의, 그러니까 별, 평균은 변량들의 평균을 그냥 평균이라고 부르는 거잖아. 때문에 내가 변량의 평균을 구하려면 변량을 다 더한 다음에 다 더하면 될 거 아니야. 마찬가지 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기 때문에 분산 어떻게 구하냐면 편차의 총합을 다 더한 다음에 총도수 나눴지. 맞아요? 그래서 어떠한 자료들에 대해서 평균을 다음처럼 구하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다음에 실제로 표준 편차는 루, 뭐야, 분산 루트 씌운 건데, 표준 편차 정확한 정의가 뭐냐면 루트 분산, 분산 루트 씌운 거. 그럼 이게 뭐냐면 정확하게 이래. 봐봐. 이거 평균과 분산 왜 구한다고 했어? 평균이랑 분산 왜 구한다고? 그 자료를 정보화하기 위해서 구한다고 했잖아. 내가 어, A라는 친구인데 A라는 친구는 국영수를 오십, 사십구, 오십, 오십일을 맞았어. 그럼 다음 친구 평균 뭐야? 평균이 얼마지? 평균이 오십이야. 이거 분산 구하면 이거 분산 얼마 나오냐면 분산이 평균에서 얘 빼면 마일, 얘 영, 일. 그러면 제곱하면 일, 영, 일이기 때문에 일, 영, 일의 평균. 이게 편차, 편차의 제곱. 그러면 일, 영, 일의 평균이니까 삼분의 이가 분산이야. 그럼 얘 루트 씌운 거. 표준 편차는, 표편은 루트 삼분, 삼분의 이거든. 맞아요? B라는 친구는 영 점, 오십 점, 백 점 맞았어. 그럼 얘 평균이 얼마야? 그러니까 평균 오십이거든. 똑같이 평균이 오십이잖아. 그럼 얘 분산을 구하면 분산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니까 편차 구하면 마이너스 오십, 영, 플러스 오십.
삼분의 오백.
제곱하면 이천오백, 영, 이천오백.
이천오백이네.
그럼 삼분의 오천. 그럼 분산이 삼분의 오천이야. 표편이 루트 삼분의 오천이야. 되게 크죠? 즉, 봐봐. 평균은 말 그대로 대표값을 말하는 겁니다. 대표값의 대표가 평균이야. 즉, A라는 친구의 평균도 오십, B라는 친구의 평균도 오십이야. 그러니까 어떤 평균이 구해진다면 그 자료를 대표하는 게 평균이야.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 사십구, 오십, 오십일의 평균이 오십일 수도 있지만 영, 오십, 백의 평균이 오십일 수 있기 때문에 평균만 가지고는 그 자료가 어떠한 분포를 가졌는지 눈에 안 들어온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표준 편차라는 개념을 도입한 겁니다. 즉, 어떠한 자료의 평균이 그 자료를 잘 대표하고 있습니까? 를 보는 게 표준편차라고. 둘이 지금 평균 똑같잖아. 오십이라고. 근데 표편이 작으면 자료들이 평균 비스무리한 거지. 표편이 크면 평균과 멀리 떨어져 있는 거라고. 그래서 표, 표준 편차가 작으면 작을수록 자료들이 고른 겁니다. 다 또이또이하다. 고르다라는 표현은 또이또이하다는 소리야. 또이또이하다. 사십구, 오십, 오십일처럼. 근데 표편이 크면 자료가 지맘대로야. 고르지 않다고 표현합니다. 이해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수치화하기 위해서 평균과 산포도, 자료가 어떻게 퍼져 있니? 표준 편차가, 그러니까 대표값의, 대표값이 그 자료를 대표하는 값이라고 했잖아. 그럼 대표값의 종류가 중학교 했잖아. 평균이랑 또 뭐 있어? 중앙값, 최빈값,
최, 음.
이런 게 대표값이고 그 중에서 이거밖에 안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산포도, 자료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니? 얘가 표편이랑 분산이야. 그래서 뭘 정확하게 산포도는 자료가 평균과 얼마큼 떨어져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실제로 뭘 구하고 싶었냐면 편차의 평균을 구하고 싶었어. 실제로는. 근데 편차의 평균을 구하고 싶은데 편차는 항상 더해서 영이니까 편차는 못 구해. 평균을. 그렇기 때문에 통계학자들이 어쩔 수 없이 편차를 구한 다음에 제곱한 친구의 평균을 구했다고. 그게 뭐야? 분산이라고. 원래 내가 구하고 싶, 통계학자들이 구하고 싶었던 건 자료들이 평균과 얼마큼 평균적으로 얼마큼 떨어져 있습니까를 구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편차라는 걸 만들어냈어. 편차, 평균과 분산이, 아, 평균과 변량이 얼마큼 떨어져 있는가. 근데 걔는 평균을 못 구하니까 어쩔 수 없이 제곱해서 평균 냈단 말이야. 그게 분산이야. 근데 내가 싶은 건 거리의 평균이니까 그 비스무리한 값을 만들기 위해서 다시 루트를 씌웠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찾고 싶은 건 편차의 평균이지만 그걸 못 구하고 제곱한 다음에 평균 내고 루트 씌우니까 비스무리한 값이야. 그래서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평균을 구하고 싶은데 못 구했으니까 그 비스무리한 값을 우리는 표준 편차, 스탠다드 편차라고 부른다고. 이해돼? 그렇기 때문에 이건 중학교 때 하던 건데 공식을 이제 수치화해서 확률 분포표를 쓴 이유는 공식이 이뻐지기로 하는 거거든. 그래서 공식이 이뻐집니다. 그래서 공식을 읽을 수 있어야 돼. 이산확률 변수. 그때 만약에 함수가 정해진다면 그 함수를 이산이면 질량 함수라고 부르겠다. 만약에 내가 어떠한 x를 집어, 변량을 집어넣었을 때 확률이 나오는 그런 함수를 찾았다면 걔를 이산이면 질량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함수를. 이건 줄 겁니다.
그랬을 때 그 함수에 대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이 표가 결국은 뭘 말하는 거냐면, 이 표가, 아니 이, 이 식이 결국은 표야, 표. 이거 이렇게 집어넣으면 표 나와. 그럼 우리는 표를 대신해 줄 겁니다. 함수를 줄 수도 있고 표를 줄 수도 있고. 그때 x의 평균 이엑스, m은 뭐야 이거? 평균 곱하기 변량, 평균 곱하기 변량 다 더한 다음에, 아, 다 곱한 다음에 더한 거. 이걸 읽을 수 된다고. 변량 곱하기 확률 곱해서 다 더한 게 평균이라고. 이엑스, x에 대한 평균이야. 이엑스는 x에 대한 평균을 말하고, 얘가 이렇게 표현됩니다. 엑스아이 피아이. 그래서 봐봐. x에 대한 평균은 그 x라는 변량을 대응되는 확률에 다 곱해서 다 더하면 x에 대한 평균이 나오는 거야. 이해돼? 그러면 우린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이엑스가 뭐라고? 이엑스? 이엑스는 x에 대한 평균, x라는 변량이 주었을 때 평균이야.
네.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xi pi야. 변량을 맞춰오면 여기가 x고 여기가 x야. 근데 그랬을 때 분산 브이엑스는 봐봐. x가 뭐야? 변량이야. m이 뭐야? 평균이야. 그럼 x에서 m 뺐으니까 이거 뭐야? 이거 편차입니다. x 빼기 m 편차야. 변량 빼기 평균이거든. 그걸 제곱했어. 이 친구를 평균 냈어. 그렇기 때문에 얘가 뭐냐면 편차의 제곱의 평균 된 겁니다. 결국은 이 말 자체가, 이 기호가.
네.
그래서 걔를 이쁘게 쓰면 이렇게 되고요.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되거든. 공식 증명 안 할게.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돼요. 재평평제. 제곱을 전개하면 실제로 이렇게 바뀌어. 이걸 외워야 됩니다. 이거 외우, 적어놓고 외우세요. 즉 분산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을 구하긴 하지만 너무 길어. 구해서 그래서 공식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재평평제라고 불러요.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이야. 그래서 우리가 항상 분산 공식은 보통 이걸로 구해. 이걸로 안 구합니다. 복잡하거든. 아까 구했잖아. 그래서 분산 공식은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으로 구합니다. 그 다음에 분산의 모든 식은 표준편차고요. 표준편차 스탠다드니까 이게 이 시그마가 이게 시, 이 기호가 시그마인데 이거 small s야, small s.
항상 이거 통분한 게 이뻐. 평균 구하세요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한다고? 평균은 어떻게 하면 돼? 평균 어떻게 하면 돼? 확률과 변량을 다 곱해서 더하면 되니까 확률이 통분돼 있어야 십분의 얘 곱하기 얘 일, 얘 곱하기 얘 육, 십오, 사 이렇게 계산을 빨리 할 수 있어?
더해요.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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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거잖아. 통분돼 있어야 십분의 한 다음에 분자끼리만 다 더해서 곱하면 되지. 곱해 더하면 되지. 그럼 평균이 뭐 나오냐면 십분의 얼마 나오니? 이렇게 기분이 안, 안 좋게 나왔어 이거?
이십육.
이십육이야? 아, 왜 분수 줘갖고 열받게. 열받네. 이 점 육이야?
저 소수로 써요?
오분의 십삼이야. 귀찮다 아주. 브이엑스. 브이엑스는 공식 뭐라고? 브이엑스는 공식 뭐라고? 재평평제라고.
제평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이야.
제곱.
그럼 이미 뭔 알아? 이건 알아. 이것만 구하면 돼. 그래서 x제곱의 평균을 구해. 그럼 x제곱은 x를 제곱하면 될 거 아니야. 맞죠?
날목 공.
그래서 분산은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이기 때문에 뭘 구해야 되냐면 x제곱의 평균을 구해야 돼. 그래서 x제곱을 구해. 그 다음에 구합니다. 이엑스제곱은 내가 구했잖아. x제곱을. 그럼 걔에 대한 평균을 구하면 돼. 평균 공식 뭐야? 변량 곱하기 확률, 변량 곱하기 확률, 변량 곱하기 확률 다, 다, 다 곱한 다음에 더하는 거잖아. 그럼 십분의 일 더하기 십이 더하기 사십오 더하기 십육입니다라고 굉장히 빨리 구할 수 있지 않나? 그죠?
네.
그럼 아까 빼기에서 제곱해갖고 구한 것보다 백 배 빨라. 그럼 계산 뭐니 이거? 십분의 이십팔, 이십구 더하기 사십오니까 얼마야 이거? 육십, 칠십사야? 맞아?
네.
그러면 분산 공식은 십분의 칠십사 빼기 오분의 십사의 제곱. 그러면 십분의 칠십사 빼기 이십오분의 백육십구. 아이, 계산 열받네. 그럼 오분의 십삼이라고 쓰면, 야, 계산 틀렸다 어디선가. 이거 아, 오십을 통분해야 되네. 아이고, 통분. 그럼 오 곱하면 칠십사 곱하기 오 빼기 왜?
네? 저 저렇게
이렇게 이거 해주면 돼요. 이렇게 다 구했으면 뭐 하면 돼? 일단 무슨 씌우면 시그마 나오겠지? 계산하면 되겠지? 이런 식이야. 아까처럼 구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 돼요? 가장 대표입니다. 가장 대표. 다음을 구하지. 그러면 공식 쓰는 거야. V 공식이 뭔데? 브이엑스는 공식이 뭐라고? 그럼 공식을 알고 있냐 문제야.
이엑스 제곱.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이란 말이야.
이엑스 제곱.
그렇기 때문에 얘가 사야. 이거 오잖아. 이엑스의 제곱은 이게 오잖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러면 넘겼으면 얼마야? 이엑스의 이엑스 제곱은 이십오 넘어가니까 이십구겠네. 그래서 얘는 그냥 공식을 외우고 있니를 물어보는 거라고.